음, 산행 중에 부처손이 곳곳에 있습니다. 그래서 부처손이 이게 약효가 뛰어난 약초로 알고 있거든요. 그런데 이 부처손은 소나무과에 속해 있습니다. 부처님 손처럼 생겼다 해서 부처손이거든요. 또 부처손이라는 이런 이름 외에도 부활초라고도 합니다. 약성이 좋은 약초라서 조금만 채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부처손을 딱 요만큼 채취를 했습니다. 부처손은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주 좋은 약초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효능은 항산화작용, 또 뭐 면역력을 강화시켜주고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주고 항염, 항암 효과가 있으며 하여튼 무지 많습니다. <laughs> 그런데 이게 뭐 의학적으로 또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은 아니겠죠. 예전부터 이런 아주 부처손을 약초로 사용했다고 합니다. 저도 이거 갖고 가서 말려서 차로 끓여 먹도록 끓여 먹어볼까 합니다.